네, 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이월 일 주차 주봉이 좋아 보는 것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먼저 지난주 첫 번째 종목 에스제이엠홀딩스는 파라볼릭이 골든나고 골든발락 후에 가니까 시가, 시가 이하 분할 매수했더니 급등을 했죠. 근데 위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매물대를 한번 소화를 한 개념이죠. 네. 그럼 조정 시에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매물대를 돌파를 해도 근데 이제 또 조정받고 또 찔러주고 내려왔다가 돌파하고 내려오고, 그리고 매물을 충분히 소화를 하다가 그리고 가는 거죠. 이렇게. 네. 이렇게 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월봉이 parabolic 골든 날 때 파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 월봉이 parabolic 골든 날 때 팔아보자. 또는 근접할 때, 또는 골든 날 때 팔아보자. 그 이상 더 가면은 내게 아니고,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일봉으로 다시 내려오면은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상승을 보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단기 박스권 원바닥의 이전 고점을 돌파하고 내려왔죠. 돌파하고 내려왔다는 소리는 다시 갈 수 있, 갈 가능성이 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내려오면은 칠백이십일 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칠백이십일 선이 지지겠죠. 네. 칠백이십일 선부터 분할 매수하시고, 두 번째 종목은 현대위아. 현대위아는 못 가고 있는데 일단 주봉으로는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지지받은 거죠. 지지받고 가보자. 외국인 프로그램 연기금 투신이 사고 있습니다. 음. 주봉으로 매수권은 아니기 때문에 분할 매수하시고, 가온전선도 좋은 종목이죠. 얘도 잘 보셔야 됩니다. 얘도 뭐 가고는 있는데 얘도 매수권은 아니에요. 음. 낯살이 그냥 잘 모르시면은 분할 매수가 나을 것 같아요. 분할 매수. 음. 뭐 그냥 갈 수도 있고 좀 놀다가 놀다가 나중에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러니까 분할 매수, 분할 매수로 모아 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연봉이 되게 좋아요. 네, 이런 연봉은 원래 그냥 덮어놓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우수 에이엠에스도 뭐 잘 가고 있죠 지금. 네, 적삼병 나고 있고. 근데 지금 골든 일봉으로는 골든발락을 안 했습니다. 네, 주봉으로도 모든 지표가 매수고, 한번 매물대를 소화하다가 <clears throat> 고래가 출몰했어요. 네. 이번 주 화요일 뭐 수요일 조정받을 때 사면은 그냥 급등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한번 사실 분들은 분할 매수, 지금도 분할 매수 하시고, 서진 오토모티브도 마찬가지고, 음. 못 가고는 있는데 일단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 저렇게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은 뭐든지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음. 근데 이거는 손절폭이 너무 클 적에는 하단 추세를 딱 찍고 갈 수도 있긴 한데, 네. 일봉으로 보이는 대로 요대로 비중 조절을 하시고, 네. 서현 같은 경우는 사신 분들 축하드리고, 네.
근데 얘도 더 가긴 갈 텐데 골든 발락을 안 했어. 그래서 지금 삼 주째는 조정을 받다 갈지 받다 갈지 받다 갈지 네. 그냥 갈지 모르는 거예요 이제. 모르면은 일부라도 팔고 떨어지면 재매수 이런 식으로 하시고, 네. 나머지 종목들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동차 부품주들은 자동차가 조정받으면서 자동 순환매로 돌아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바로 갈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네. 매수권에서 분할 매수하시고, 네. 그래 이번 주 첫 번째 종목은 덕산테코피아. 네. 덕산테코피아는 주봉으로는 저 밑에서 사야 되죠. 만 사천삼백 원. 네. 근데 지금 둥글게 둥글게 짝 하는 분위기, 분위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도전을 팍팍 하셔야 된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내에 도전을 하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단 추세 손절 잡고 하기에는 손절이 너무 크니까 일봉에서 보이는 대로 이렇게 손절 잡고서 이 안에서 일, 이십 퍼센트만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음. 이거 어차피 이탈되면 손절 안 하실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음. 이십 퍼센트 이내에는 손절 안 해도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이십 퍼센트 이상은 손절을 해야 되겠죠, 이제. 음. 본인이 감당되시는 만큼 분할 매수 하시는 겁니다. 만약에 지수가 안 좋거나 하면은 떨어졌다가 이렇게 나중에 갈 수가 있겠지. 그렇지만은 지금 저는 지수가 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럼 이제 이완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를 분할 매수 하시고서 깨면은 비중을 십 퍼센트 미만으로 축소하시는 게 좋겠다. 두 번째 종목 덕산 하이메탈도 일봉으로 굉장히 좋죠. 음. 주봉도 뭐 좋아요. 주봉도 좋기 때문에 다음 주 오 주선 이탈된 지 이 주째 만에 오 주선도 또 회복을 했습니다. 네. 월봉도 뭐 무난하고 다 무난합니다. 얘는. 근데 매물대가 위에 있네, 월봉이. 매물을 그래도 한 번, 두 번 찔러줬어. 지금 이십월선 돌파 지지받고 가고 있는 중이죠. 네. 주봉도 지금 저 주봉으로 매물대가 위에 있네. 마찬가지로 매물대를 근접해도 매도요, 돌파해도 매도요 하는 차트로 지금 한번 사면은 급등은 먹을 수가 있는 시국이다. 그러면 이제 샀다가 얘도 마찬가지로 하단 추세 손절 잡고서 이십, 삼십 퍼센트 이내 샀다가 파라볼릭이 골든 나면은 절반 정도 챙기고 떨어지면 재매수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 또 엑시콘 같은 경우도 지금 주봉으로는 이십 주선을 돌파 지지받고 이렇게 눌림목, 이십 주선 눌림목, 네, 그리고 엑, 월봉으로도 지난달에 눌러줬죠. 최대 거래 들었는데 오월선 찍고 나서 그냥 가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엑시콘 같은 경우도 일 차락 일 차 반등, 이 차락 이 차 반등, 삼 차락이 남았지만은 삼 차락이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네. 그냥 현재는 이대로 하셔야 된다. 최저, 최근 저점 손절 잡고서 깼다 가면은 나중에 다시 사시고. 음.
요 안에서 일, 이십 퍼센트, 이십, 삼십 퍼센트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반도체이기 때문에 그냥 월요일에 그냥 날아갈 수 있어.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시가, 시가 이하 분할 매수하세요. 네 번째 종목은 파인엠텍으로, 파인엠텍도 이 시국에서 할까 말까 하다가 급등을 했지. 근데 쭉 내려봤다가 다시 또 가려고 이십일선을 돌파했습니다. 네, parabolic dead 반등인데 데드 반등에 성공하는 그런 시국이죠 지금. 또 최대 거래 터진 종가 시가는 회복을 했고 몸뚱이 절반도 회복하고 있고 회복을 했고, 이번 주도 한번 오주선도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이번 주도 급등이 나오면 parabolic이 또 골든 나면 또 팔긴 팔아야 되지. 뭐 일단 먹었으면은. 자, 그래서 이제 하단 추세 손절 잡고서 parabolic golden 말라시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급등할 적에 팔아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종목, 다섯 번째 종목은 미래반도체. 반도체는 뭐 이런저런 거 따지면 안 돼요. 음. 자, 얘도 최대 거래 터진 종가를 돌파, 이탈됐다가 돌파 지지받고 양선 났어. 일단 사야죠. 네. 떨어지던 올라가던 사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네. 그래서 잘 대응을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근데 매물대도 돌파 지지받고 최대 거래 터진 종가도 돌파 지지받고 주봉이 매수 신호 나고 해야죠. 이렇게 한미반도체도 가고 있고. 네. 그 다음 종목은 포바이포로, 포바이포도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매물대니까 매물대를 저항받고 떨어지다가 다시 오 주선 이탈한 지 이 주째, 다음 주가 삼 주째 변곡점이죠. 자, 그냥 가던 또 이제 parabolic 깨지면서 옆으로 기든 간에 일단은 사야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손절 없이 뭐 시가의 오 퍼센트, 시가의 오 퍼센트, 시가 이하 십 퍼센트 해가지고 십오 퍼센트, 직전 저점을 깨지 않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 사보세요. 십오 퍼센트 많이 사지 마시고, 깨더라도 손절을 안 하시고 나중에 추가 매수 기회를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네. 그 다음 종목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로, 오픈엣지도 바닥은 아니죠. 바닥은 아닌데 최대 거래 터진 종가를 돌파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돌파했죠. parabolic dead 반등인데 상승 장악형이 났지 않습니까? 그런데 외국인 프로그램 투신 사모펀드가 막 사고 있어요. 오주선을 회복을 했지. 그러면 오주선을 회복했으면 이번 주는 시가 이하 오주선 근접 시 십 퍼센트 이내 선매수입니다. 근데 갭이 뜨기 때문에 또 parabolic이 골든 났고 발만 담그시고 발만 담그시고 이렇게 조정받을 적에 한 이틀 정도 삼 일 올라갔기 때문에 삼 일 올라가면은 삼 일 떨어질 적에 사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뭐 이렇게 갭 뜨고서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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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떨어질 적에 사는 게 좋아요. 이렇게 삼 일 떨어질 적에 그때 한번 사보시고, 네. 항상 parabolic 돌 골든 하면은 돌파 지지받고 parabolic 지지받을 지지받고 양손 날 적에 그때 일단은 질러, 네, 질러보고 질러 보시는 겁니다. 네. 그 다음 종목은 이삭 엔, 그때까지 분할 매수. 그 다음 종목은 이삭엔지니어링. 이삭 엔지니어링이 정배는 아니지만은 이평이 막 밀집된 시국이죠. 최대 거래가 터지고 그 몸뚱이 절반은 이탈됐어요. 근데 지금 주봉으로는 이렇게 하는 건데 손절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게만 안 되고 그냥 일단은 깼다가든 어떻게 되던 직전 저점은 흘려잡고서 만약 많이 사실 분들 뭐 십 퍼센트 미만은 그냥 사는 거고 지금쯤이면은. 근데 많이 사고 싶은 분들은 하단 추세에 손절 잡고서 이십, 삼십 퍼센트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네. 지금쯤이면 한번 해볼 만한 종목이다. 근데 월봉으로는 골든 발락을 안 했네. 음. 뭐 포바이포도 골든 발락을 안 하긴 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조, 운이 좋으면 이게 올라갔다가, 네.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이러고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골든 발락 parabolic까지 분할 매수하는 거죠. 월봉으로는. 음. 팔천삼백 원까지도. 음. 그러면 이제 깨, 추세를 깼다가 나중에 팔천삼백 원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음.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단 지금은 하단 추세에 손을 잡고서 도전을 하셔야 된다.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자, 그 다음 종목은 자람테크놀로지로 장중에도 보여드린, 보여드리긴 했는데 얘도 할까 말까 하다가 얘는 좀 이변성입니다. 이변성. 근데 외국인 프로그램 막 샀고 매물대가 위에 있고 최대 거래는 또 저기고 별로지. 근데 이제 이렇게 또 가면 또 아쉽단 말입니다. 또 월봉도 외바닥이야. 이제 월봉이 외바닥이라서 최소 다음 달에 훅 떨어지고, 네, 이러다가 오 개월선 이탈되고 이렇게, 네. 최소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냥 이제 물리는 거죠. 사면은. 음. 근데 주봉으로 보면은 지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음. 그럼 어떡합니까? 아싸리 분할 매수 하시던지, 아싸리 분할 매수 하시던지, 아니면은 일봉으로 무슨 기준을 잡고서 많이 하시려면은, 근데 많이 할 수가 없네. 네. 뭐 이십일선 손절 잡고서 많이 해야 되는데, 그리고 만약에 이게 박스권이라고 하더라도 이거 돌파했지. 그러니까 그냥 갈도 있, 그냥 갈 수가 있어. 네, 돌파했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제 돌파했다가 또 내려왔다 가는 경우도 있고, 뭔가 애매해요, 얘는. 음.
근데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얘를. 예. 하긴 해야 되는데 과연 어떻게 할 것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어떡합니까? 그냥 발만 담갔다가, 하고 싶은 분들은 발만 담갔다가 이십일선 내려오면은 한 최대는 십오 퍼센트까지 사놓고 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종목은 제이엠티로, 제이엠티는 예전부터 계속 언급을 드리는 종목인데, 옛날부터. 네. 근데 잘 가다가 잘 가다가 또 내려왔어요. 마지막 매수 기회를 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이렇게 지금 오 주선 이탈인지 다음 주가, 이번 주가 삼 주째 변곡점. 얘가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요렇게 가면 좀 아쉽지 않습니까? 만원 가면은. 음. 그래서 한번 지금쯤 도전을 해야 되는 그런 시국이다. 근데 할 수가 없어. 어떻게 매매를 할지 알 수가 없어, 이게. 일단 저 하단을 쓰리 바닥을 치고 갈 적에 그때 사야 되는 건데, 또 그냥 가면 또 놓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하시던지, 외바닥, 쌍바닥, 쓰리바닥 칠 때를 손절 잡고서 분할 매수 하시고, 아니면 나는 좀 많이 하고 싶다. 그러면 뭐 항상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단기 추세. 네. 단기 추세를 손절 잡고서 유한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 손절 없이는 오에서 십 퍼센트만 매수, 이렇게 하시는 거고. 음. 얘도 지금 되게 좋아. 네. 월봉도 매물대가 없, 없고 또 연봉도 매물대가 없어요. 지금 매물대 위에서 놀다 가는 겁니다, 지금. 음. 근데 바닥 종목은 아니죠. 음. 그 다음 종목은 엑셈도 그냥 해야 됩니다. 엑셈도 마찬가지로 엑셈도 지금 parabolic 골든발락을 삼 주 동안 했는데 오 주선 이탈지 다음 주가 삼 주째 변곡점이고 십자 전환 신호도 낮고, 그 다음에 월봉도 지금 방향이 위로 잡히고 parabolic이 골든 내, 심리가 오십 이상이니까 parabolic이 골든 나야 되겠죠. 월봉이 parabolic이 골든 나야 돼. 그러면서 한 삼천사백 원 이상 가야 됩니다. 얘도. 네. 그래서 지금 일봉으로는 하단 추세의 손절은 너무 손절이 크지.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음. 그러니까 지수가 이제 더 만약에 나중에 더 올라가면은 이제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저 위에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럴 수가 있어. 지금, 지금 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지수가 얼마 안 올라가면서 지금 예전, 예전 저점이랑 지금 저점이랑 거기서 거기. 이때 아이고 내가 이때 이천백육십오 원에 봤었는데 하려다가 안 했는데, 예, 올라갔죠. 근데 쭉 떨어졌잖아요 지금. 그 근처 와서 다시 가려고 하잖아요. 오일선 회복 해야지 이렇게. 근데 외바닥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 하세요. 분할 매수. 네.
인스웨이브 시스템은 또 쓰리바닥이지. 쓰리바닥. 쓰리바닥인데 주봉은 안 맞죠. 지표가 안 맞기 때문에 또 이제 쓰리바닥이라서 해야 되지. 파라, 파라볼릭이 첫 번째라서 깨지고 이제 대등할 수가 있긴 한데 그래도 해야 되지. 쓰리바닥이니까. 한번 쓰리바닥에서 엊그저께 저점, 분봉으로 여기 저점. 음. 잠깐만요. 음. 뭐 만 팔천백 원을 손절 잡고 하시던지 아니면은 만 육천팔백오십 원을 손절 잡고 하시던지 지금 해야 되는 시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냥 여기가 낫겠네. 깼까, 깼다가도 어떻게 되든 일단은 여기를 만 팔천백 원 이탈되는, 이탈되면은 비중을 줄이시고 이탈되지 않는 한 뭐 이십, 삼십 퍼센트. 근데 비중이 지금 그러면 손절가, 손절가가 너무 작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하면은 좋겠지. 근데 그 욕심이죠, 욕심. 지표가 안 맞잖아요. 일봉도 조건이 안 맞고 주봉도 조건이 안 맞고, 또 주봉이 파라볼릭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대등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십, 삼십 퍼센트는 위험해요. 그러면 이제 많이 하고 싶으면 삼, 사십 퍼센트만 일단 덮어놓고 사는 겁니다. 간다가 아니라 쓰리 바닥이기 때문에. 오일선을 첫 회복했잖아요. 또 마지막으로 정치 테마주 동신건설. 동신건설이 parabolic golden 발락 후에 오주선을 첫 회복을 했답니다. 네, 총선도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연봉도 뭔가 많이 싸주긴 한 건데 사천 원짜리가 육만 원. 그래도 뭐 이십 배, 삼십 배 간 건 아니고, 또 오 년선 이탈 내지 삼 년 이런 형태에서도 잘 가는 겠죠. 또 이변성으로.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변성으로 또 회사도 유보율이 이천 퍼센트 많이 있고 한번 해야 되지 않겠냐 싶어요. 음. 월봉도 물론 뒷산에서 잘못하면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월봉도 외바닥이고 쌍바닥 치다가 이제 골팍이 나오고, 네. 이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돼서, 돼서 물릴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총선도 얼마 안 남았고 지금 기준선도 좀 내려왔고 또 매물대도 다 돌파했잖아요 지금. 음. 그냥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동신건설도. 음. 자, 그래서 동신건설도 어떻게 하시냐. 그냥 우리는 뭐 깼다가도 어떻게 되는 거네. 그냥 짧게 하시면 짧게. 네. 하단 추세. 네. 하단 추세 손절 잡고서 분할 매수 하시면 됩니다. 분할 매수. 그럼 이제 어떡하냐. 시가의 모든 종목이, 모든 종목이 다 매수권 아니기 때문에 인스웨이브는 딱 매수권이네. 음. 그러면은 시가의 오 퍼센트 미만 샀다가 떨어질 적에 야금야금 사가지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추가 매수 이런 식으로 하시고 추세, 추세 직전 저점 이탈되지 않는 한 계속 관망하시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하세요. 그런 식으로. 네. 자, 그러면은 이번 주 다시 설 명절도 지나고 진짜로 이제 올해가 시작된 거죠. 이제 네. 올해 아직 돈을 많이 못 버신 분들, 네, 올해 내일부터 이제 집중하셔가지고 돈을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음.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버느냐? 음. 차트가 보이는 종목, 눈에 보이는 종목, 회사가 좋은 종목, 그런 종목, 매수권에 있는 종목, 그런 종목, 조건이 맞는 종목, 그런 종목을 하세요. 네. 그래서 덕산테코피아, 덕산하이메탈, 엑시콘 이 세 종목을 잘 보시고, 네. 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네. 완전 매수권은 아니지만 덕산테코피아가 차트가 되게 좋은 것 같아. 덕산 하이메탈도 그렇고 주봉으로 봐도 어, 이런 형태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무조건 덕산테코피아 무조건 하시고, 네. 덕산 하이메탈도 하긴 해야 되는데 얘는 주봉은 별론데 일봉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봉이 일봉이 딱 급등을 하는 형태거든요. 네. 잘 하시고, 네. 그러면은 돈을 많이, 이번 연도 돈을 많이 버셔가지고 이사가는 해가 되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올해 다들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